비비 일로와. 이리 와. 비비 앉아. 앉아. 옳지. 앉으니까 먹었지? 앉으니까 먹었지? 신기하지? 일로와. 이리 와. 비비 앉아. 앉아. 옳지. 아이고 똑똑해. 먹었죠? 안 들어갔어 입에? 어디 갔어? 응. 비비 일로 가. 일로 가. 이리 가. 응. 너. 이리 가. 앉아. 옳지. 돌아. 돌아. 돌아는 어렵지? 아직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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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돌아. 돌아야지 먹을 수 있어. 돌아. 자, 따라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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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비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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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아 배우다 갑자기 돌아야? 그치, 미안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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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손을 보고 배우는 거야. 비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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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앉아. 옳지. 그럼 먹는 거야. 그리고 비비 일로 가까이 와. 이리 와. 이리 와. 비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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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도는 거야. 한번 돌아봐. 멀리 가서 그래. 돌아. 옳지. 이것도 먹는 거야. 뭔 말인가 합지? 두 개가 너무 어렵지? 그럴 수 있어. 그 두 개가 어렵지? 비비 앉아. 옳지. 아이고 이뻐. 밥 먹었어? 어이구 떨어졌다 야. 비비 앉아. 앉아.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떨어진 거 줄게. 알았어 미안해. 보상은 필요하지? 알았어. 여기서 할 거야. 자, 해보자. 기다려봐. 에이, 이뻐 죽겠네. 비비 앉아. 옳지. 맘마. 자, 비비 돌아. 돌아. 아이, 돌아. 천천히 돌아. 여기 있다. 돌아. 옳지. 여기 있다. 자, 비비. 비비 일로 와. 옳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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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작. 돌았다. 아이고, 먹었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먹었죠. 그치? 아이고, 떨어졌다, 야. 응. 공주. 공주, 일로 와. 응. 이제 손을 보는구만. 자, 집중.
야, 나한테 화냈어 지금? 눈에 들어갔는데 털이? 비비야, 엄마한테 화냈어 지금? 배 터질 것 같아. 조금만 할 거야. 앉아. 강행군이야. 앉아. 앉아. 알았어, 미안. 앉아. 앉아. 무서웠어. 응? 앉았어. 어이구, 앉았어. 앉았으면 먹어야지. 무조건 먹어야지. 자, 지. 이리 와. 미안해. 안 미안해. 물면 안 돼, 사람은. 일로 와. 아이씨. 아이, 자아가 두 개 왔다 갔다 하네. 음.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자, 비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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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 비비, 일로 와. 비비, 앉아. 앉아. 옳지. 앉으면 먹는 거야. 하나만 알려줄게, 그냥. 미안해. 앉아. 앉아. 어. 비비, 일로 와. 비비, 일로 와. 무서웠어? 어, <laughs> 아니, 무섭긴 무슨. 앉았어. 앉았어, 먹어야지. 앉았어, 먹어야지. 앉았어, 먹어야지. 그치, 그치, 그치. 아이고, 똑똑해. 어이, 먹어야지. 나 지금 코도 알려주고 싶고 다 알려주고 싶은데. 옳지. 앉아. 옳지. 엎드려. 엎드려. 비비 앉아. 앉아. 엎드려. 엎드려. 비비 앉아. 엎드려. 엎드려. 어이구, 어려워. 앉았는데 왜 안 줘? 안 줄 거야. 엎드려까지 하자. 일로 와. 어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뭐지, 이 푸들핑은? Hey, 말티푸. Come on. Sit down. <laughs> 일로 와. 앉아. 옳지. 앉았어, 일단은. 오케이. 앉아는 외웠다. 앉아는 외웠어? 앉아. 엎드려. 음. 봤어, 이거.
아이, 이뻐. <laughs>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laughs> 이리 와. 앉아. <laughs> 아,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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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음, 나 손에 아무것도 없어. 나 진짜 없어. 내 거야, 이거는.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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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너무 어렵지? 오케이. 앉아. 어, 너무 어렵지? 잠깐만, 이거 머리에. 일로 와. 앉아. 앉아. 돌아보다 어렵지? 엎드려. 엎드려. 네가 엎드려 봤어야지 알지, 이거를. 엎드려. 그냥 돌아, 그냥. 일로 와. 앉아만 배우자. 미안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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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아만 배우자. 오늘 앉아만 배우자. 욕심이 많았다, 내가. 아, 알았어. 미안해, 진짜로. 막 놀아. 놀아. 지금 앉아있으면 어떡해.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앉아. 옳지. 아이고, 이뻐. 미치겠어. 어떡해, 앉아래. 미치겠네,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밥 먹고 싶으면 일로 와. 비비 일로 와. <clears throat> 이리 와. 비비, 엄마 손 봐. 앉아. 앉아. 옳지. 알았어. 앉아있으면 안 줄 건데. 엎드려. 엎드려. 앉아. 옳지. 돌아. 돌아. 옳지. 돌아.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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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는 거야. 돌아보자. 돌아. 옳지. 이리 와. 아이고, 씨, 깜짝이야. 앉아. 앉으면 먹는 거고. 손을 이렇게 할 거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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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지? 일로 와봐. 앉아. 옳지. 돌아. 돌아. 옳지. 그럼 먹는 거야. 앉아랑 돌아야. 자, 앉아. 옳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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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 거야. 옳지. 돌면 먹는 거야. 자, 앉아. 비비 앉아. 앉아. 돌아. 앉아. 비비 앉아. 돌아. 돌아. 옳지. 돌았어.
비비 도는 거야. 돌아. 돌아. 손을 봐. 돌아. 비비야 일로와. 옳지. 일로와. 돌아. 돌아. 옳지. 돌은가 먹어. 비비 앉아. 옳지. 앉으면 먹는 거야. 좀 바닥. 비비 반대로도 해야 돼. 비비 돌아. 비비 일로와. 돌아. 돌아. 비비 돌아. 응. 돌아. 옳지. 돌면 먹는 거야. 엄마가 전에 있는 언니 오른손잡이로 한쪽만 알려줬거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앉아 하면 먹는 거야. 넌 돌아야 돼 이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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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돌았어 우리 공주. 자, 돌았다. 진짜 돌았다 이제. 앉는 건 하는 거야. 이건 앉아야. 자, 가만. 자, 돌아. 돌아. 옳지. 돌았어. 조금만 더 하면 잘하겠는데. 봐봐. 앉아. 옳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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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돌았어. 이뻐 죽겠네. <laughs> 미치겠네 진짜. 어쩜 이렇게 똑똑해? 공주 일로 와. 어우, 벌써 돌면 안 되지. 내 말에 해야지. 자, 마, 자, 앉아. 앉아. 앉았어. 옳지. 돌아. 옳지. 돌았어. 미치겠네. <laughs> 행복하다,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어떡해. 앉아. 앉아, 비비. 앉아, 비비. 옳지. 돌아. 돌아. 돌아야지. 아니, 그거 말고 어디가? 일로 와. 화났어? 어, 진정해. 기다려줄게. 음, 니 혼자 돌면 안 돼. 엄마 말 들어야지. 물 먹을 거야? 밥 먹는 게 너무 힘들어. 원래 인생, 아, 똥 싸. 거기 배변패드 안, 그 물통 옆인데? 잠깐만, 이거 큰일 났네. 싸, 괜찮아. 어이구, 오줌 쌌어. 야, 아이씨. 물이랑 오줌이랑 같이 싸면 어떡하냐. 어머, 짬을, 이씨, 이 새끼가 개 똑똑하네. 잠깐만.
아이고 신났어. 기다려. 비비 앉았어. 어이씨, 돌아. 돌아 비비. 돌아. 일로 돌 거야? 돌아. 자, 해보자. 자, 여기 있다. 돌아. 앉아로는 이제 안 돼. 앉아. 앉아. 옳지. 알았어. 너무 어렵지 오늘 다 비비. 일로 와. 이리 와 비비. 옳지. 이리 와. 앉았어. 앉으니까 밥을 줘. 너무 신기하지? 앉으니까 밥이 나와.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게 기다려야. 기다려. 기다려. 옳지. 엎드려야 이게. 어이구 엎드려야 이게. 자, <laughs> 미치겠네. 개똑똑하네. 자, 기다려. 엎드려. 어떻게 해서 밥 먹었어 지금? 엎드려. 옳지. 미치겠네 진짜. 천재야? 미치겠네 진짜. 어쩜 좋아 얘? 자, 그냥 포기야? 어떡하지 얘? 비비야 천재야? 어떡해? 비비야 천재야? 어떡하면 좋아? 비비 일로와. 이리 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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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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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보지. 엎드려. <gasps> 스코이. 야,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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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됐다. 미쳤다 미쳤다. 씨. 먹어 먹어 빨리. 먹어야 돼. 야, 가성비 너무 너무 넘치는 거 아니야? 쌀로? 아니 쌀이 아니지. 밥으로 넘치는데 미쳤다 씨. 이리 와.
엎드려. 그래, 엎드려 먹는 거야. 알았지? 더 줄게. 자, 비비 일로 와. 엎드려. 엎드려. 손으로 봐. 엎드려. 옳지. 먹어, 먹어, 먹어. 자, 이제 안 줬어? 자, 여기 손가락. 자, 리셋이야. 오늘 리셋. 다시 해보는 거야. 가만히 있어보자. 오, 신기해, 신기해. 자, 보자. 비비. 다시 간식 여기 있어. 밥 여기 있어. 비비야. 비비. 앉아. 옳지. 엎드려. 비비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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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모르겠지? 생각해. 음, 도는 거 아니야. 엎드려. 앉았어. 엎드려. 앉아. 옳지. 엎드려. 옳지. 냠냠냠냠 야미 야미 야미. 먹었어? 잠깐만. 들어갔어? 응. 자, 또 하는 거야. 엎드려. 엎드려. 옳지. 어머, 어떡하면 좋아. 왜 이렇게 똑똑해. 미치겠네, 진짜. 신난다, 신난다. 안 돼. 계속해서 안 줄 거야. 그러니까 주는 줄 알지? 내일 또 하면 괜찮아. 돌아. 돌아 해보자. 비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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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 와봐. 어이, 멀리 가면 안 돼. 앉아밖에 못해. 가까이 와. 이리 와. 밥으로 진짜 엄마가 생각난다, 그치? 안 돼. 이거 안 돼. 몰라, 몰라. 힘들어. 이제 그만할까? 너무 오래 했는데? 알았어, 알았어. 자, 한 번만 더 하자, 그러면. 일로 와. 한 번만.
자, 미안하니까 두 개 줄게. 먹어봐. 응. 밥으로 내일 간식 와. 간식 오면 간식으로 하자. 비비 앉아. 비비 이거 아니야. 비비 앉아. 옳지. 한 입 먹고 앉았으니까 두 개 먹자. 옳지. 비비 엎드려. 엎드려. 옳지. 바로 먹어. 비비 앉아. 비비 앉아. 앉아. 옳지. 비비. 비비. 안 돼 이거. 안 돼. 아, 그거야? 알았어. 이건 줄게. 자. 비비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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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엎드렸어. 다시 비비 앉아. 기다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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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착해. 먹어.